지금 생여주 택배 싸고 있습니다. 생여주 십 킬로그램 박스인데요. 생여주 박스는 이렇게 생겼는데요. 저희 두루농원에서는 지금 여기가 오십이고요. 오십이 정도 되거든요. 어, 세로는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, 음, 한 줄 한 줄마다 이렇게 신문지를 켜켜로 싸서 보내드립니다. 지금 세로는 오십오 센티미터, 가로는 한 삼십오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세로가 오십오, 가로가 삼십오 되는 <coughs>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박스에 세 켜 정도 올라가면 여주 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박스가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되니까 여주 십 킬로그램를 주문하시면 이 정도로 어, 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무게가 십일 킬로그램 가까이 되지요.